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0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00장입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깜깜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이 원수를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낙심되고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될 때마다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그 은혜로 충만하게 되는 회복됨의 은혜가 오늘 하루가 되어지게 도와주시고, 그 회복됨의 시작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찬송이라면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입술이 찬송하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깨달아 알게 되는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낙심되고 괴로워 떨 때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너무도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그 순간이 하나님 우리가 순간이 어려움으로만 끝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하나님 믿음의 역사의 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러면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늘 찬송하게 하시고 늘 말씀을 간구하게 하여 주시며, 오늘도 말씀이 깨달아지고 우리 입술에 찬송이 메마르지 않게 되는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이끌어 가실 것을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욥기 12장 13절부터 25절 그리고 13장 1절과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12장 13절부터 25절 그리고 13장 1절과 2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허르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가 벌겨벗겨 끌고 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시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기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 없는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 하시며 빛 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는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리라. 아멘. 우리 지난 주일 창세기 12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무엇인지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알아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 숭배로 덮여져 있던 그의 집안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걸어갑니다. 그리고 말씀을 따라서 자기 고향과 친척과 본토 아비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하신 곳으로 갔을 때 만나게 되는 것은 기근이었고 또 어려움이었고 환경적으로는 쉽지 않은 순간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걸어갔던 아브라함의 인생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책임져 주시는 인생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는 은혜를 입었다면, 내가 어떤 사람이간데 도리어 도대체 내게 찾아와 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덧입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며 걸어갈 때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을 책임져 주시는 인생으로 이끌어 가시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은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만, 순종하려고 하지만 그 길 속에서 찾아오는 그 환경으로 말미암아 그 결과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애굽에서 건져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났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로 걸어갑니다. 광야로 갑니다. 근데 그 광야에서 만났던 것은 배고픔이었고 또 목마름이었습니다. 그렇게 배고픔과 목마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고 불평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의 배고픔을 채워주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채워주셔서 그들이 원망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던 그 말씀의 순종을 귀하게 여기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그들에게 물을 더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인생이 그들이 느끼는 것처럼, 그들이 만난 현상처럼, 그들이 만난 환경처럼, 그들이 만난 결과처럼 마치 하나님이 그들을 떠나버리신다고 하는 그들의 느낌이 아니라 결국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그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그들의 인생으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게 하십니다. 우리는 환경과 상황 그리고 결과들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느껴지는 그 감정들이 마치 하나님이신 것이냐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상황은 이런데, 내가 이렇게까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였는데, 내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믿고 의지하였는데 왜 지금 이런 상황이 내게, 이런 상황과 환경이 내게 주어지는 것일까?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붙잡았는데 왜 지금 이 붙잡은 결과가 이것밖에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 상황과 환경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그리고 생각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우리는 그 환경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찾아오는 마음인 의심을 꺼내듭니다. 그렇게 의심이 우리 안에 찾아왔을 때 사단은 우리 안에 있는 그 의심이라고 하는 그 마음을 부채질합니다. 그 불이 붙어있는 그 마음을 부채질해서 마치 그 의심이 진짜인 것냐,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이 마치 하나님인 것이냐 우리 마음 가운데 확신을 줍니다. 인류의 죄악의 시작이 바로 이것으로부터 들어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오해하고 있던 하와에게 그 말씀이 마치 맞다고 부채질하는 확신의 의심에 대한 확신을 주는 사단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3장 4절부터 5절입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사단은 의심하고 있는, 그리고 의심의 마음을 주고 있는 인간의 욕망으로 환경과 상황으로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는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이 의심이 확신인 것처럼 우리를 착각하게 합니다. 맞아, 네가 의심하고 있고 네가 오해하고 있는 하나님이 그런 분이야 라고 하나님을 오해하게 합니다. 내가 하나님처럼 되는 것을 막는 분이야 라고 하나님을 오해하고 오해한 채로 살아가게 합니다. 인간의 하나님을 향한 의심과 그 의심에 대한 부채질을 하고 있는 사단 마귀의 그 계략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을 오해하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고 넘어질 때 하나님은 그 마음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이 욥의 이야기로 우리를 돌아가게 합니다. 욥은 얼마나 하나님을 오해할 만한 상황이었습니까? 그 욥의 경건한 삶의 모습은 욥기 1장을 통해 우리는 분명하게 보게 됩니다. 그렇게 경건하고 하나님의 자랑이었던 욥의 삶 가운데 그 삶을 하나님께서 마치 버린 것과 같은 모습으로 그의 삶의 수많은 것들을 다 잃어버립니다. 재산도 잃어버렸습니다. 건강도 잃어버렸습니다. 자녀들도 잃어버렸습니다. 아내도 잃어버립니다. 그렇게 오해할 만한 상황이 투성이입니다. 그렇게 오해할 만한 상황에 욥은 늘 그의 감정을 토로합니다. 하나님, 이게 내가 만약 나지 않았더라면, 우리 부모님이 사랑을 나누지 아니하였더라면, 여러 가지 수많은 감정들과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런데 욥이 포기하지 않았던 것이 있습니다.
내 마음은 너무 힘들다고 하나님 앞에 그 감정은 이야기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시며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인도하고 계시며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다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욥기 13장, 이 12장 마지막 부분과 13장의 모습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욥은 자신이 환경 가운데 너무 힘든 가운데 있지만 자신의 감정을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쏟아내고는 있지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그 신뢰하는 마음은 어떻게든지 붙잡혀 있는 모습을, 그 믿음의 고백을 우리는 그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그 친구들을 향한 대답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는 욥기를 통해서 때로는 환경이 어렵고 하나님을 오해할 만한 순간과 환경이 우리에게 도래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포기하지 않았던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전능하심과 전지하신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던 이 말씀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 마음 가운데 고난이라고 하는 터널을 지나면서 환경과 상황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오해할 만한 그 순간이 너무도 많이 즐비하고 있지만 그 오해할 만한 상황이 하나님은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 세상을 주관하고 계시고 말씀하신 그대로 결국에 우리를 책임져 주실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오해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걸어가는 이 욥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수많은 일들을 통하여서, 환경을 통하여서 마치 하나님을 오해할 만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너무도 많이 즐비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 가운데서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고 신뢰하는 한 사람을 찾으신다면, 욥과 같은 믿음의 고백을 하는 사람을 지금도 하나님께서 찾으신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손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지금 너무 힘이 듭니다. 너무 괴롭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면 이런 일들이 내게 주어졌는지 저도 모를 만큼 너무도 힘이 듭니다. 주님, 그러나 주님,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그 말씀으로 나를 만들어 가심을 믿는 믿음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하는 그 자리에 있을 때 반드시 욥이 이 욥기가 끝날 때에 하나님을 더 신실하게 신뢰하는 사람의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정금과 같은 믿음으로 만들어 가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고백에 손을 든 자들을 통하여서 오늘도 어떤 환경과 상황은 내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믿음의 원동력의 삶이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감정에 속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환경에 속아서 내 믿음에, 내 마음에 부채질하는 사단 마귀와 동역할 때도 너무도 많이 있음을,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고 신실하게 성실하게 당신의 말씀대로 당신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늘 고백하고 있는 욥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어떤 환경과 상황에도 변하지 않으시는, 그리고 우리를 신실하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서 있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욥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게 도와주시고 욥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게 도와주셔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신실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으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오늘보다 내일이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하나님을 안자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하루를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